내년에 둘 다 다 죽는다 소리 나옵니다. 식구대로 다 죽는다 소리가 나옵니다. 일가족 사망, 신문에 대망짝만하게 나겠다. 무조건 굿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사람들 보면 난 답답해 죽겠다 진짜. 안녕하세요. 네. 왜? 뭐가 궁금하셔서?
저희가 창업을 하면서 이제 조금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냥 가자마자 그 막 그 앞에 계신 분이 막 얘기하시는 거 안 들리고 이상한 느낌이 막 너무 드는 거예요. 저 혹시나 뭐가 씌었나 싶.
쉬운 게 아니고 자기 눈에 많이 돌아 있어요.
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데 뭔가 할아버지 느낌 나고 할머니 느낌 나고 그러면서 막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아는 척을 자꾸 하려고 하는 거예요.
네가 신명이거든요 지금. 눈에 다 돌아 있잖아요. 네가 아는 척을 하고 싶어서 아는 척을 하는 게 아니고 네도 모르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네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터져나갈 듯이 아픈 거예요. 이건 말로 표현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그러니까 저는 이게 왜 이런 건지를 정말 모르고 있으니까 저는 아 이게 뭐 약간 정신병인가? 약간 이런 생각하다가
정신병이지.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다 정신병자지 우리가.
뭐 내린 곳인가? 뭐 이런 걸 받아야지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.
제가 볼 때도 지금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. 거의 지금 눈에 다 돌아가 있는데요. 꽃갈 모자 쓴 할머니도 들어오고 지금, 응? 여자 선녀도 들어오고, 어? 지금 다 돌아가 있어요 눈에. 근데 신에서는 자꾸 뭔가를 주시를 하지. 인간은 그걸 못 받아들이고 있지. 이러니까 서로 답답한 거예요. 신에서도 답답하고 인간도 답답하고 계속 서로 답답한 거예요. 남편 이름 뭐예요? 자기 사주 자체도 내가 집에서 노는 팔자가 못 되잖아요. 무조건 움직여야 되고 역마가 들어가고 막 사부작 사부작 댕기고 막 이런 저래 부지런하면 사장은 돈 끌을 거야. 왜 안 끌어? 못 끌잖아. 응, 원인은 여기 있잖아. 조그만하게라도 법당을 만들어 놓고 네가 사업을 해도 해야 되지. 지금 이 상태에서는 계속 막혀. 내년에 둘 다 다 죽는다 소리 나옵니다. 신바람이 다 흔들린다고. 식구대로 다 죽는다 소리가 나옵니다. 일가족 사망, 신문에 대망짝만하게 나겠다. 너 남편도 사주 자체에서 부모 복은 크게 없어요. 그렇지만 이 사람 사주에 돈은 있어요. 이런데 지금 다 막혀가 있으니까 뭐 남 좋은 빛 좋은 개살구란다. 너그 신랑 말만 씨발 사장이지. 남들이 듣기 좋은 신사장이다 씨발. 지는 미치겠는데 지금 환장한다 환장해. 이건 뭐 간을 꺼내 보일 수도 없고 미치뿌는 게라. 그러니까 얼마나 미치겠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니는 몸으로 고통을 받지만 너그 신랑은 물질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으니까 미칠거든. 야가 더 미치는 거다 지금. 되게 답답하면 신랑이 어떻게 보면 야 그냥 하자 이런 소리도 나올 판이라.
어, 제가 그랬었어요.
맞아요. 여기서 나온다니까요. 안 되면 이거 하자. 니 이거 하고 난 내 할 거 하고 이렇게 하자. 이렇게 나온다니까요.
저희가 이제 다른 데 저희 너무 답답하니까 거기서 이제 그 뭐 굿 그런 거를 또 하긴 했거든.
응.
포적이 들어오니까 천도자 해라 이거거든. 근데 사실은 그 굿을 해서는 안 돼요. 응. 네 몸을 풀어야 되는 몸주 풀을 굿을 했어야 돼. 그러니까 이 굿도 있잖아요. 절차가 있는데 무조건 굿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사람들 보면 난 답답해 죽겠다 진짜. 예, 이런데 자꾸 보러 가면 뭐 하는데. 답은 한 가지인데.
안 그래도 연말에 갑자기 눈을 감았는데 해가 갑자기 이렇게 탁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노란색 옷 입은 어떤 분이 이렇게 아 그게 뭐지?
대신 할머니.
이렇게 했는데 그러다가 어제 갑자기 갑자기 잠이 오는데 이상 파란색 한복 입은 남자애 이렇게 뭐 무슨 뭐
응. 응.
동자 동자.
그리고 흰 옷 입은 어떤 사람이 앉아가지고 어 그렇게 보는 거예요.
응. 알아. 할머니부터 들어온다 이가. 응. 동자.
그래 지금 다 돌아가 있어. 할머니 할아버지 네 말한 대로 지금 딱 뽑히나 안 뽑히나 봐봐라. 이 내가 내가 지금 장난치고 있는 것 같나? 네 말한 대로 뽑은 거야. 맞지? 기다리고 있는 거라 이 바보야. 빨리 돈을 벌어서 새끼들 공부를 시켜야 될 거야 이놈아. 어? 내가 들어서야지. 야 이놈아. 내가 들어서야 해결이 되지 이놈아. 어? 너희끼리 뭐 해결할 건데? 이래 똑똑한 동자가 있고, 어? 이런 할머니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는데, 어? 네가 지금 우긴다고 되나 이놈아. 니 하지 마라 그러면. 어? 니 잡아갈란다. 니보다 더 똑똑한 니가 더 안 낫겠나? 내가 부리 묶고 다니고 심부름 시킬라면. 니는 말도 잘 안 듣는데.
그럼 이 사람이 이제 만약에 그걸 하면은 그럼 이제 저희 애들한테는.
안 가죠. 예? 풀어라 야야. 어? 울 일이 아니다 씨발로만. 뭐 제대로 잘 되라고 너가 하는 거지. 어? 네가 풀어갖고 봐라야 이 남자가 산다. 남자가 이 씨발로만. 어? 남편이 살고 봐야지 이 씨발. 어? 막 눈에 보이는 게 없는 남자가 지금 봐봐라 이라고 산다. 세상에 겁 없는 남자인데 너희 신랑이 지금 겁을 묻고 있다. 겁을 묻고 있어. 와 이렇지? 내가 뭔 죄를 짓지? 네 죄 지은 거 없어. 어? 죄 지은 거라고도 너가 마누라 만난 죄 지은 거지. 그러니까 돈을 벌어주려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줄을 서가 왔으니까 신을 부린다고 해서 다 이거 신을 손님을 봐야 되는 건 아니에요. 그 기도만 다니면서 내가 풀어도 얼마든지 이 자식들이 다 풀려요. 남편하고. 자식들이 다 풀리고 니는 그냥 기도만 다녀도 돼. 그래갖고 어떤 사람들은 진짜 법당 안 치놓고 손님 안 보고 우리같이 막 기도 다니면서 있잖아요. 신랑 사업이 대박이 났어요. 어, 수백억 재산 갑니다. 그 사람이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 기도만 다니면서 내가 풀어도 얼마든지 이 자식들이 다 풀려요. 남편하고. 절대로 조상들은 공돈 안 먹고, 더군다나 네 지금 신명에서는 공돈 안 먹어요. 어, 니를 도와주려고 오는 거거든요. 니를 살려주려고 오는 거거든요.
사실 뭐 그냥 대충 이런 건 알고 있었는데 뭔가 마음이 딱 갈피가 안 잡혔는데 오늘은 잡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딱 해가지고 어, 해서 하면은 남편도 돈 많이 벌 거고 애들도 다 괜찮고, 응, 니도 괜찮고. 일단 제가 볼 때 답은 형 씨가 일을 하는 게 제일 답이에요. 응. 빠른 시일 내에 몸 빨리 푸세요. 네가 잡고 이, 있기 때문에 그걸 해도 업종을 바꿔도 또 안 돼요. 남편은. 응. 네가 풀지 않는 한은 안 돼요. 남편은. 빨리 풀어놓고 남편을 빨리 업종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. 응, 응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응.
네, 오늘 점사 어떠셨어요?
제가 이 결정을 내리는 게 쉽지가 않았단 말이에요. 그냥 뭐, 뭐 그것도 가봐야 알겠지만 그냥, 그냥 느낌으로는 하면은 뭔가가 다 좋을 것 같은데도 제가 이게 그냥 선택하는 것 자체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는데, 근데 오늘로써 저는 이제 마음을 제가 스스로 잡은 것 같아요. 그냥.